안녕하세요. 사주의 원인과 남녀의 궁합관계를 가지고 상대의 마음을 꿰뚫어서 방법과 해법을 찾아주는 선혜입니다. 오늘은 많은 여성분들이 궁금해서 선혜에게 물어보는 잠자리에 대한 궁금증 베스트 3가지 중에 한 가지, 남자들이 섹스 후에 냉정해져가는 이유와 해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또한 요즘 나이 먹은 남편들 정력이 예전 같지 않지요. 정력을 끌어올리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자들이 처음과 달리 잠자리를 하면 할수록 냉정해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될 때가 많죠. 처음에는 섹스 전이나 섹스 후나 다정다감했던 남자들이 변해가는 것을 느끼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냉정함은 커져만 가죠. 그로 인해서 별 생각이 다 들게 되죠. 이 남자 사랑이 변하고 식었구나 하는 마음부터 다른 여자를 만나고 다니는구나 하는 오해마저 들게 됩니다. 뭔가 보지도 못한 일들을 상상하게 되고 그 상상이 현실이라고 믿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남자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오해로 인해서 생기는 불안 상태이기 때문에 더욱더 감정이 안 좋게 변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알고 지나친 상상에 현실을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섹스 후에 남성의 냉정함은 바람을 피우는 남편에게도 해당이 되는 이야기이고 바람을 피우지 않는 남편들도 해당이 됩니다. 여성들이 밖에서 애인을 만날 때 더욱 그 감정이 느껴지고 고민이 커지는 것이 사실이죠. 사랑이 식어서 그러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크게 다가옵니다. 남성들이 섹스 후에 사정하고 나면 왜 남자는 냉정해지는 거죠? 마음이 식은 것은 아닌가요? 이 남자가 현재 자신을 사랑하고 있는 것은 맞나요? 바람을 피우는 것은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이것은 애정이 없어서가 아니라 남자가 섹스 중에 사정을 하고 나면은 무반응기를 겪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남성이 사정을 하고 무반응기를 겪고 있는 시간에도 남성들이 처음에는 아내에게, 애인에게 가급적 좀 더 사랑하고 있다는 표현을 위해서 노력을 했던 거죠. 그런데 상대와 가까워지고 편안한 상대가 되다 보면은 그런 표현을 하기보다는 자신의 감정선이 우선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여성의 입장에서 보면 사정하고 나면 남편 애인이 냉정하게 보이는 것 뿐이죠. 사정을 하기 전까지는 아내를 미칠 듯이 탐하던 남자가 사정을 하고 나면 갑자기 냉정해집니다. 아내의 입장에서는 돌변한 태도에 불쾌한 건 사실이죠. 욕구를 채우고 나니까 자신에게 관심이 없어진 것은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하죠. 이런 냉담한 현상은 사정 후에 모든 남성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 당신의 남편 애인만 그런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자는 사정을 하고 나면 어떤 자극에도 반응하지 않는 무반응기를 겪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절대 애정이 식어서 그런 것이 아니죠. 그냥 이럴 때는 남편의 사랑을, 애인의 사랑을 확인하려는 욕심을 버리는 것이 현명한 거죠. 조금 쉰 다음에 남편을 자극하게 되면 섹스 전에 상태로 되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섹스 후에 사정한 남편 또는 애인이 냉정해졌다고 해서 가진 상상으로 기분 나쁜 표정을 하고 기분 나쁜 말투로 대화를 하게 되면 진짜로 거리가 멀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남성의 사정 직후에는 그냥 편하게 쉴 수 있게 내버려 두는 것이 현명한 생각이 되겠죠. 남편 또는 애인에게 할 말이 있다면 섹스 전이나 섹스 후 휴식을 취하고 난 다음에 대화를 하게 되면은 다정다감한 그를 잃지 않게 될 것입니다. 남성들의 정력, 알아야 정력이 세지겠죠. 남성들은 젊은 나이에는 정력이 아주 강하죠. 그런데 40 이후가 돼서도 그런 슈퍼파워를 기대한다는 것은 착각이죠. 나이가 들면 조금씩 정력이 약해지게 마련이지요. 직접적이지 않은 웬만한 성적 자극에는 반응이 무뎌지게 됩니다. 중요한 순간에 발기가 잘 안돼서 성관계 미수에 그치거나 사정이 잘 안돼서 힘만 쓰고 머쓱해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죠. 이러한 경험이 서너 번 반복되다 보면 나도 이제 늙었구나 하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런 생각이야말로 고개 숙인 남성을 고착화시킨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성분 미상의 정력제를 먹는다고 정력이 세지나요? 그렇지 않죠. 이 정력이 세지기 위해서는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 그 중에서도 달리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이야말로 최고의 정력제인 것이죠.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심장이 강하게 펌프질을 해서 혈액순환이 빨라지고 혈관의 탄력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온몸에 엔돌핀이 돌면서 성욕도 꿈틀거리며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남편 또는 애인이 정력이 떨어졌다고 하면 아침이나 저녁에 조깅하는 것을 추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정력제보다도 가장 빠른 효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단 마라톤 같이 너무 한계점을 보는 달리기는 좋지 못하겠죠.
가벼운 조깅을 추천합니다. 부부가 화목하고 남녀 사이가 좋으면 그래서 운도 자연히 따라오는 것이죠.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녀 문제로 부부 문제로 답답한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위 전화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선혜가 그 답답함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선혜에게 상담받으시면 지혜와 해법은 물론이고 사주와 남녀의 궁합을 바탕으로 사주의 원인과 상대의 속마음을 깨뜨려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물론 연애 코치도 해드립니다. 행복한 연애방송 어른들의 연애 TV 열심히 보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방송에도 가장 궁금해서 선혜에게 문의하는